시리야, 시리야.
시리야, 시리야 너 미쳤니? 짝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폰 진품 가품 구별하는 방법 포인트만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자, 계산기를 켭니다. 계산기를 켜서 가로 모드로 바꿉니다. 그랬을 때 숫자가 16자리까지 찍혀야지 진품입니다. 가짜는 9자리밖에 안 찍힌다고 합니다. 두 번째, 메모나 문자를 쓸 때, 자, 아무거나 쳐봅시다. 문자를 썼을 때 아이폰을 이렇게 흔들었을 때 실행 취소라고 나옵니다. 나오죠? 흔들었을 때 실행 취소. 이게 안 나오면 가짜입니다. 자, 세 번째는 시리를 불렀을 때 음성 인식이 안 되면 가짜입니다. 시리를 불렀을 때 대답 안 하면 가짜입니다. 자, 불러볼까요?
시리야.
뭐하니?
지금 현재 주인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
이런 식으로 시리가 대답 안 하면 가짜입니다. 알겠습니까? 정리하자면 첫 번째, 계산기를 가로 모드로 했을 때 16자리가 안 써지면 가짜입니다. 가짜는 9자리밖에 안 쓰인다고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문자를 썼을 때 아이폰을 흔들어 보세요. 입력 실행 취소가 안 나오면 가짜입니다. 세 번째, 시리를 불렀을 때 대답을 안 하면 가짜입니다. 아이폰 진짜 가짜 구분하기. 가짜 절대 사지 마세요. 생긴 건 똑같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절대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럼 지금까지 싱어송라이터 권지영이었습니다.